자, 6번 지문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어쩌고 저쩌고 밑줄 친 바가 의미하는 바가 어떠니 이런 유형이고요. 어떤 함축 의미 또 이미 함축됐고요. 추론, 당신이 이걸 읽으면서 무슨 내용인지 정확하게 알아차려야 돼요. 외국어 시험의 특징은 뭐예요? 국어 시험에서는 야, 너가 우리의 정서와 우리의 말을 이해했으면 이 정도까지는 이해하는 게 정상이야. 그래서 약간 더 멀리 추론을 하는 거를 물어봐요. 그러나 자, 외국어의 경우에는 당신이 그렇게 멀리까지 추론을 하면 아, 너 읽어 못 읽었구나. 너 이거 해석할 줄 모르고 지금 대충 찍는 거지. 이렇게 물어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자세하게 물어볼 거고 여기에서 그런 말이까지는 아직 나오지 않았는데 라는 생각을 하는 게 더 안전합니다. 그래서 국어 특히 잘하는 학생들, 언어 잘하는 학생들이 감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아니 여기서 이거는 결국은 이런 얘기를 하려고 얘기한 거잖아 싶어도 그거는 정답이 아닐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절제미를 보여주세요. 추론 문제에서는 어? 그런 얘기 직접적으로 했어? 안 했어? 그걸 스스로 객관적으로 계속 물으세요. 알겠죠? 그럼 이제 분석을 가볼게요. 그래서 자, 온라인의 그 뭐야, 소비자 연구, 저기 소비자 조사 연구는요. 자, 확실하게 뭔가 확신해줘요. 확인해줘요. 뭐라는 것을 확인해주냐 하면 이 방문객이 웹사이트에 착륙 들어갈 때, 그죠? 그래서 보통 웹사이트 같은 경우는 바다에 떠, 뭐 섬에 이런 곳에 떠다니는, 그죠? 서핑이라고 바다에 있는 것처럼 표현을 많이 하기 때문에 여기서도 상륙 같은 표현을 쓴 것 같아요. 그래서 그들은요, 그들이 누굴까요? Visitors, 그죠? 그들은요, 이 같은 사람이에요. 그들은요, 자, 겪어요. 무엇을 겪어요? 자, 머무를지 떠날지의 순간을 경험합니다. 그죠? 그 순간 언제예요? 처음 10초 이내에 머무를지 아니면 그냥 나갈지를 결정합니다. 그죠? 만약에 자, 그것은 뭘까요? 웹사이트죠. 웹사이트. 그것이요. 보여요. 어떻게 해요? 자, 전문적이지 않거나 혹은 hard to use, 사용하기에 까다로울 것 같아 보이면 그러면 그들은요. 그들은 누구예요? 아까 있었던 그 방문객이에요. 그 방문객은 그들은, 그 방문객은요, 떠나서 대개는 돌아오지 않을 거예요. 다시 말하면요, 당신의 이 대상 관객, 즉 그 웹사이트에 방문하는 그 같은 사람이죠. 같은 사람. 그 방문객은요, will judge you, 당신을 판단하는데요. 자, 너와 너의 상품과 서비스 그리고 당신의 회사를 in a snap. Snap은 이거거든요. 그래서 한 방에 그냥 판단해버릴 거예요. 그리고 당신은요, 뭐 할 가능성이 있냐 하면 오직 한 번의 기회만 얻을 가능성이, 뭐 할? 그들, 아까 그 방문객, 지금 계속 방문객 나오죠. 방문객에게 좋은 인상을 남길 만한 오직 단 한 번의 기회만 가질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이런 사실, 이 앞에 여기까지의 이런 방문객이 한 번만 10초 안에 인상을 받아서 떠나버리고 이런 사실을 가정한다면, 자, 모든 웹사이트의 주인은, 소유주는 지금 뭘 하고 있어야 마땅하냐? 모든 것을, 모든 걸 다 하고 있어요. 그들이 할 수 있는 여기서 나오는 그들은 누굴까요? Website owners, 그죠? 자, 그들이 할 수 있는 모든 걸 지금 다 하는 게 맞아요. 뭐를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자, 그들은, 자, 오너죠. 그들의 방문객들, 온라인 방문객이자 blow away 하면은요, 완전 홀리는 거예요. 너무 매력적이에요. 그래서 방문객이 완전 빠져들었어요. 뭐에 의해서? 그 아까 웹사이트 오너들의 자기의 웹사이트에 뭐요? 외관, 생김새, 느낌, 분위기, 그리고 그 속에서 돌아다니는 어떤 뭐라고 하지? 탐색 가능성 정도 이런 것에 의해서 완전히 매료됐다는 것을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하고 있어야 될 것 같죠? 근데 불행히도, 자, 그렇죠. 불행히도, 자, 이것은 즉 그들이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해야 될 것 같은데 종종 현실은 아닙니다. 자, 꽤 많은 가까이 보고 있는 시력을 가진, 즉 뭐예요? 근시안적인 entrepreneurs. 그래서 기업가죠. 이 근시안적인 걸 가지고 있는 기업가는 과소평가해요. 부정적인 영향을요. 자, 그지같이 쓰여진, 그죠? Copy, copyright 이런 거 있죠. 문구. 그 다음에 아마추어 같이 전문성 없어 보이는 디자인. 그리고 convoluted 해서 대단히 대단히 복잡한 그 안에 돌아다닐 수 있는 탐색. 이런 것의 부정적인 영향을 잘 무시합니다. 어쨌다는 거야? 내버려 뒀다고. 그죠? 기억해라. 뭐라는 걸요? 자, 이것이요. 뭐 중에 하나냐 하면 그런 영역 중에 하나예요. 어떤 영역? Doesn't pay. 그죠? 돈을 안 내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나한테 이익이 안 돼요. 뭐가요? To be penny wise and pound foolish. 이런 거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파운드가 어떤 영국의 돈의 단위고 페니는 그것의 100분의 1입니다. 근데 지금 100분의 1은 현명하게 하려고 하는데 자, 파운드 그거의 100배는 어리석게 하려고 해요. 한국말에 이런 거 있는데? 모르겠어, 근데. <laughs> 미안. 그런 거 있잖아. 작은 돈을 아끼려고 하다가 뭐 큰 돈은 이렇게 잃어버리는 그런 건데 그거 한국말로 나 뭔지 지금 생각이 안 나요. 까먹었어요. <laughs> 그런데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하는 그 행동 가져가죠. 는 이익이 안 된다라는 거, 그런 상황이라는 거를 기억을 하세요. 그죠? 그래서 그거 진짜 너무 중요해요. 너무 중요해. 지금 이 상황을 기억하는 그것은 너무 중요해. 그래서 짜증나게 한 annoy 하면 원래 거슬리다. 거슬리지 마세요. 거슬리거나 심지어는 더 안 좋게는 alienate, 그 사람을 alien으로 만들어요. 어떻게 해요? 멀리 하는 거죠. 뭐를요? 잠재적으로, 그죠? 예상되는 그 나의 고객들을 멀게 만들어 멀어지게 하지 마세요. 뭐 때문에요? 너의 사촌의 친구의 이모의 옆집 사는 이웃 사촌의 형이 자기가 자원해서 너의 웹사이트를 디자인해 주겠다고 on the cheap, 저렴하게 해주겠다고 해서 그런 거를 하지 마세요. 이게 뭐예요? 아까 penny wise, 작은 돈 아끼려고 하다가 고객이 10초 안에 다 떠나버려요. 그죠? 그러면 pound foolish 된 거죠. 그거는 이득이 전혀 될 수가 없어요. 그 조금 아낀 것은 아무 좋은 영향을 못 미치고 있어요. 라고 얘기한 거예요. 정리가 안 될까봐 이것도 당연히 해왔죠.
볼까요? 보면 이제 온라인 소비자 조사 연구들은요, 확인시켜주죠. 뭐라는 걸 확인시켜요? 웹사이트에 방문자가, 그죠? 머무를지 갈지를 10초 안에 해가지고 이거 웹사이트죠. 웹사이트가 비전문적이어 보이거나 쓰기가 어려우면 떠나서 돌아오지 않아요. 그럼 다시 말하면 너의 이 대상 관객, 즉 뭐예요? 방문자. 방문자는 판단을 할 거예요. 너와 제품 서비스 회사를 한순간에. 당신은 한 번만 기회를 줍니다. 그죠? 이렇게 가정했을 때에 모든 웹사이트 소유자는 지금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해서 방문객을 사로잡고 있어야 맞는데 실제로는 안 그래요. 자, 그래서 이런 <coughs> 지금 이 일을 하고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이 사실이 바로 1페니 아끼다가 1파운드 날리는 그런 이익이 안 되는 상황이란 걸 기억을 좀 하세요. 그거 완전 중요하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 잠재적인 고객을요, 짜증나게 하거나 멀어지게 만들지 마세요. 이것도 하지 말고 이것도 하지 마세요. 이게 뭐 어떤 사람이 싸게 만들어 주겠다고 해서 이게 뭐예요? Penny wise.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해석을 하니까 명백하죠. 이 사람은 이 글을 뭐 때문에 썼을까? 어디 때문에 썼을까? 어디 때문에 썼겠어요? 자, 이게 진짜 중요해 라고 정말 중요한데 자기가 크게 얘기 강조합니다. 이게 진짜 중요해. 뭐라고요? 많은 사람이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나 왜 더 마음에 드는 색깔이 없을까? 자, 많은 사람이 그죠? 많은 사람은 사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거 좋다 안 좋다? 별로 안 좋아. 안타까운 현실이에요. 라는 것이 주제가 될 수 있겠고요. 여기 지금 관계사 같은 게 몇 개 나오는데 글쎄요. 관계사 같은 거를 사실 잘 모르려나? 아까 뭐 areas where 여기 있죠. 이 같은 경우 어떤 상황에다가 관계부사 where 잘 쓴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뭐 which로 바꿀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할까봐 자, 이런 거를 조심을 하시고 또 그러면 이제 보기를 볼게요. 보기가 자, attention을 주지 마라. 즉 관심 갖지 마. 누구의 전문가의 어떤 비평 같은 것에 비판과 평가에다가 관심 두지 마세요.
띠용? 그런 얘기 한 적 없죠. 일단 전문가의 비판 같은 얘기는 나온 적이 없거든요. 그 다음에 unreasonable price. 그래서 자, 합리적이지 않은 가격을 매기세요야. 너의 이 그 뭐 제품과 서비스에다가 합리적이지 않은 가격을 매기세요. 그런 얘기 한 적이 없습니다. 그죠? 가격 매기는 거에서 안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에 neglect 간과 무시하세요. Ignore가 같은 말이고요. To handle customers' complaint. 그래서 고객의 불평을 다루는 거 자체를 그냥 무시하세요. 대응을, 응대를 하지 마세요. 빠르고 thoroughly 꼼꼼하게, 빠르고 꼼꼼하게 이런 거에 응대하는 거 무시하세요. <gasps> 그런 말 한 적이 없죠. 그 다음에 자, fail to invest. 그래서 투자하는데 실패하는 거죠. 뭐 투자하는데 실패했어요. 뭐를? 너의 웹사이트를요. impressive, 인상적으로, 좋은 쪽으로 인상적인 거야. 인상적이고 전문적으로 만드는 것에 실패했음을 의미합니다. 어, 그건 것 같은데. 그 다음에 be indifferent 하면 관심, 무관심 아니야. 그러니까 무관심하라는 것을 의미해요. 어디에요? balance. 그래서 온라인과 오프라인 마케팅의 두 개의 밸런스를 맞추는 것에 무관심한 것을 의미합니까? 아니죠. 아니죠. 그래서 답은 4번입니다. 이런 추론은 이제 조금 쉬운 문제에서는 이런 식으로 약간 비유를 해서 나와요. 왜냐하면 내용 자체가 쉽기 때문에, 뻔하기 때문에 비유를 조금 써도 충분히 학생이 이해할 수 있다, 알아들을 수 있다고. 여기 안 나왔어? 이 부분은 책을 보면서 <laughs> 어떻게 안 나왔어? 나 카메라 못 봤어. 책을 보면서 들으세요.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요.